전국 방방곡곡 맛집을 찾아다니는 건강밥상. 오! 오늘은 저와 함께 이 맛집 탐방을 위해서 맛을 과감하게, 진솔하게, 팩트 있게 나의 파트너 김수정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딜까요?
네, 여기는 남원입니다.
네, 역시 남원하면 생각나는 멘트들이 있죠.
<laughs>
어, 춘향이, 이몽룡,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네, 또 그 중에 하나 맛의 고장, 미식의 고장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음. 네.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다는 미식의 고장, 남원, 전라북도 남원.
네.
특히나 보절면에 아주 유명한 탕탕탕
어, 탕탕탕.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 비가 오니까 사실 비가 올 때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음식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가 어 쉽게 먹을 수도 있지만 또 즐겨 드시지 않은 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
많죠.
근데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따숩고 달콤하고 칼칼한 오늘은 탕탕탕 매운탕집을 왔습니다.
네. 음. 음. 음.
기대하셔도 됩니다.
아, 정말요?
네, 제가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명 맛집 탐정 아니겠습니까?
와. 와, 그렇구나.
네, 그래서 어, 조금 있다가 어, 우리 김수정님의 마음과 몸과 땀을 제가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음. 음. 아.
네. 생산지부터 식탁까지 우리의 위장을 편안하게 해줄 아주 맛있는 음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어허. 네. 그 쏘가리는 어, 민물의 황제라고도 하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왜 황제가 됐을까요?
음, 그 제가 알기로는 동의보감에 의하면은 쏘가리가 어, 그게 어, 저지방 그게 고단백이라고 해요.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어, 그 임산부 임산부의 보양식이라고도 합니다.
이야, 보양식, 임산부 보양식 끝난 거 아닙니까?
아, 네. 끝나는 거죠.
와.
네. 그래서 그게 어, 위, 위 회- 회복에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저도 쏘가리 매운탕을 제가 먹어보지는 못했어요.
음, 그렇죠.
제가 사실 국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국이 매운탕이에요.
음. 아.
네. 그래서 제가 살짝 제가 보니까 여기서는 양식을 하신대요.
음. 음.
근데 회로도 먹는다는 얘기를 제가 처음 들었어요.
아.
그만큼.
특히나 민물회를 먹는다는 건 어, 쉽게 도전하지 못하실 겁니다.
그렇죠.
요즘 분들은 예, 그 어, 염려증 때문에.
음.
네, 그런데 특별히 엄선된 민물의 황제를 저희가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여기 계신 분이 그만큼 자신 있게 하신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위생적으로도 깨끗하게 하신다는 얘기니까, 네, 기대가 엄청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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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자,
너무 길지 않나요? 이게 자, 이거 지금, 지금 자, 이거 언제, 언제 채워지는 거예요?
사실 저도 여기 쏘가리 매운탕 먹으려고 두 끼를 굶고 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하지만 그냥 드릴 수는 없습니다.
네.
아, 미션 들어갑니다.
왜요? 미샤, 그런 거 진짜 안 좋아.
아주 보편타당한 간단한 미션 드리겠습니다.
아, 속 쓰려.
자신 있나요?
자신, 네! 먹기 위해서라면.
<laughs> 물론 간단할 것 같지만 사실 어렵기도 합니다.
음.
음, 자, 어떤 미션을 할까?
네. 뭘까요?
한번, 한번 보자.
아, 진짜. 그 황제 먹기 정말 힘드네.
아, 어떤 거 꺼내지? 에이, 요거 줘야 되겠다.
뭔,
자, <laughs>
헐.
자, 어떤 미션을 드릴까 생각해봤는데, 아, 그냥 준비물 없이 할 수 있는 삼행시 들어갑니다.
네. 삼행시.
삼행시. 자, 또 조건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메뉴가 뭘까요?
네. 쏘가리.
쏘가리죠. 그래서 매운탕 드리겠습니다.
매운탕.
자, 제가 운은 제가 띄워드릴게요.
매운탕. 네.
자, 삼 초 후에 발사합니다. 자, 하나, 둘, 넷.
매우 기분이 좋도다.
오, 설렙니다. 운. 운!
운이 좋으면 매운탕을 먹으려나?
여기 매운탕 집인데? 좋습니다. 탕! 사람 잡을 사람이네, 이 사람이. 나는 매운탕 먹고 죽고 잡아요.
매운탕 주세요.
주세요. 배고파요.
주세요.
아.
와, 드디어
저희가 드디어 황제 쏘가리 매운탕을 영접을 했다고 해야 되겠죠.
맞이했습니다. 아, 네, 영접했습니다.
네. 자, 이 매운탕을 직접 제조해 주신 우리 사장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아, 안녕하세요.
저,
저는 어, 오 년 장, 오 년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장사하는 보배매운탕 장소영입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뭐 이거 사실 메인 것만 해도 굳이 이렇게 뭐 반찬이 많이 없어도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음,
반찬이 어, 백반이다 보니까 저희가 뷔페예요.
네.
점심시간에. 여기가 원래 매운탕인데 어, 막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이제 오늘은 비가 와서 지금 한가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점심에 한 칠십, 팔십 명, 백 명, 백 명 정도 오시니까 안 할 수가 없어서
아, 아, 네네. 오,
와.
그래서 백반을 하면서 이제 매운탕은 미리 예약을 하시면
오, 음,
오.
기본으로 하루 전 뭐 이렇게 매-, 하시면 이제 해드리죠. 매운탕.
어,
원래는 매운탕 집인데 그렇게 됐어요.
아, 물론 <clears throat> 매운탕 집이지만은 또 다른 역량을 발휘하셔가지고 사실 뭐 사업 확장이나 마찬가지예요.
예. 예.
그죠? 메뉴 추가가 됐으니.
예.
이렇게, 어, 직접 매일매일 반찬 메뉴가 다르다는 뜻이겠죠?
예, 조금씩은 바뀌어요. 똑같은 걸 해드릴 수 없으니까
네, 네, 네.
어.
저희 집에 전부 다, 어, 거의 육 년 가까이 드시는 분들이셔가지고, 예, 같은 반찬이라도 매일 하고 그러죠.
음, 음.
어.
사실 한 식당에 아무리 근처에 식당이 없다거나 아니면 너무 맛있어도 어, 비싸다든지 아니면 손맛이 안 느껴지면 싸더라도 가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맞아요.
<clears throat> 근데 하루에 백 명씩 정도가 매일 꾸준히 오신다는 게 헉, 사장님
그럼.
그 정도 이제 안 올 때도 있는데 거의 바쁠 때는 그 정도 오세요.
이 마을
예.
음.
유지되시겠어요?
아니, 그러진 않아요.
어.
음, 자, 그러면 매운탕의 어떤 특징이 있나요?
예. 글쎄요, 저는 쏘가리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해요.
네.
저희 동생이, 음, 이제 부화를 해서 이렇게 키워서 갖다 주니까 저는 그냥 저도 키우면서 조금씩 키우면서 끓여서 드리니까 제가 하기는 하는데 좋아하지를
네.
직접, 직접 양식장을 하시는 거예요?
않아서, 어, 키워, 예, 양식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메기도
음.
그렇구나.
쏘가리도.
아, 그래서 쏘가리를 보통 여름쯤에 우리 저희가 먹거든요.
오.
그런데 삼백육십오 일 먹을 수 있다는 것 같은데 맞나요?
아, 그렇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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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양념도 이제 또 각 집마다 또 특징적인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 사장님은 안에 양념을 어떤 양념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고춧가루 다대기를 해놔요, 집에 미리.
네.
아. 그래서 한 십, 이십 일 정도 숙성이 되면 다대기만 넣고 하죠.
오.
저희가 농사 짓는 고춧가루는, 음, 매운 거는 이제 저희가 짓고 모자라는 부분은 사서 쓰고.
음.
여기서 포인트가 직접 <clears throat> 기르고
네, 이제
음.
직접 숙성을, 아 근데 고춧가루를 숙성을 한단 말입니까?
네, 다대기를 빼서 만들어서 숙성을 해야 돼요. 그냥을 하면 고춧가루가 냄새가 나잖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고, 이제 열무 우거지는 겨울에, 가을에 김장을
음.
네.
소금에 절여가지고 염장해서 저온창고로 들어가거든요.
어.
여기가 아니라 이제 다른데.
음.
그래서 그걸로 이제 삶아서 끓여드리죠.
그러면은 저기 그 사장님만의 저희가 뭐 그냥 뭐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 뭐 어떻게 더 먹으면 더 맛있다든가 하시.
아, 우거지에 싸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뼈가 억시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예,
네네. 아, 뼈가.
아.
그래서 우거지를 많이 싸서 드세요.
아, 그래요?
음.
살을 발라서. 예.
어, 네.
음.
그럼 먹어도 될까요?
네. 예, 예, 잡수셔도 돼요.
<laughs> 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이야,
오.
알이 꽉 찼어요.
어, 어, 진짜 알이, 알이 꽉 찼어요.
사실 저 쏘가리의 알은 처음 봅니다.
저도, 저는 쏘가리 자체를 처음 봐요.
음. 자, 저희가 사장님만의 레시피, 사장님만의 노력으로 저희가 갈비탕을 맞이했습니다. 자,
갈비탕이요? 정신이 없으시군요. 네.
정신이 없 쏘가리.
배고프시군요. 네. <laughs> 정신이 없 쏘가리.
<laughs> 자, 저희가 이제 맛있는 쏘가리 매운탕을 먹어볼 차례인데요.
저
아, 오늘 제가 직접 고르고 골라서 모신 우리 김수정 게스트님께 한번 맛평가를 한번 솔직하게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제가 추천한 맛집 시작합니다. 둔둔둔둔둔둔둔둔.
국물만 먹었을 때는 깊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사실 국물 요리는 맛이 깊은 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런 거야?
예. 그래서 곰탕도 푹 구우잖아요.
아, 그래요?
예. 고춧가루를 이십 일 동안 숙성시킨 사람이 식당이 어디 있어요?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저는 첫 입에, 첫 입에 아주 딱 중간선을 지키는 정도.
진해요? 맛이 진해요.
걸쭉하지는 않지만,
엄청 진해요. 맛이 진해요.
음, 그렇다고 묽지도 않지만 딱 적당한 식감에 저는 딱 제 스타일의
음,
정도입니다.
살이 엄청 부드러워요.
음.
음. 그리고 살이 부드러운데 쫄깃쫄깃해요. 뒷맛은 쫄깃쫄깃하고 음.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 와.
뭐 제가 만든 쏘가리 매운탕은 아니지만 저희가 이런 맛집을 전국 방방 곳곳을 찾아다니지 않겠습니까?
어우.
다른 식당의 쏘가리는 사실 이게 살이 조금 얇아요, 이렇게. 근데 살이 굉장히 두툼해요.
음.
살만 보면, 육안으로 보면 이게 쏘가리인지 모를 정도로 살이 두꺼워요.
음. 살이 그리고 되게 쫄깃쫄깃하죠.
응. 응, 응. 음.
보세요. 이제 이게 반찬이 많은데 솔직히 반찬 손이 안 가요.
음.
오.
무청 있잖아요. 이게 한겨울에 잘 못 말리면 이게 좀 질겨지거든요. 근데 무청이 질기지가 않습니다. 쏘가리 알 한 번도 못 봤죠.
네. 어. 와. 어, 이제 몇, 몇 마리야? 와.
다른 분들은 제가 쏘가리 알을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소가리를 하게 만드세요? 아.
본의 아니게 무리를 일으켜 죄송합니다.
아, 참. <laughs>
어. 이렇게 이 소가, 소, 쏘가, 쏘가리 알을 제가 한번 식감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와. 소가 넘어갔어? 응. 어?
화들짝.
<laughs>
다른 생선의 알하고 식감이 달라요.
달라요? 아, 진짜?
음.
어, 또 없어요?
탱탱해요.
오. 근데 왜 나- 남자분들은 좀 안, 생선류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던데, 아니에요?
아유, 아닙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소주를 마실 때, 술을 마실 때 삼겹살에 소주.
음, 음,
그 나머지가 삼겹살에, 아니, 소주에 매운탕입니다.
매운탕. 음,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데 사실 매운탕을 잘하는 집 찾기가 힘듭니다.
음.
그래서 그냥 한 끼 때우는 개념으로 가는 거죠. 근데 정말 제가 먹어본 매운탕 중에 고기의 육질이 어, 음.
어, 진짜.
어, 자, 갑자기 먹다가 우리 처음에 얘기했던 게 조금 더 궁금해요.
네.
음. 이렇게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살이 안 찐다 그러는데
음,
어떻게 하면 이 물고기가 이렇게 입소문을 타고 매운탕이 됐을까? 이 물고기의 정체가 뭘까?
음. 아니, 아까도 예, 얘기하셨, 얘기했듯이 제가 이게 지금 원기 회복도 좋고요.
네. 네.
간 기능 여기에도 좋대요. 그래서 남자한테 좋답니다. 네. 그러면 정력, <coughs> 정력에도 좋겠죠?
포장 한 개 해주세요. 에이.
네. 그래서 또 남자한테만 좋겠습니까? 피부 미용에도 좋아서 여자한테도 좋습니다. 네, 갑자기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어린이, 예. 그래서 이게 또 어린이한테도 좋아가지고요. 네, 위를 또 보호를 해준대요.
아, 그러네. 임산부가 그냥 먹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우리나라 선조들이 어떤 분인데 조금만 닦아 넣어.
그렇죠. 음, 음.
어. 자, 닦아 넣읍시다.
아, 네, 네.
이야,
아, 아, 지금 말 못하겠어요.
아니 배가 부른 건 둘째입니다.
네.
간만에 감칠나게 먹은 것 같습니다.
진짜, 와. 아, 보세요.
이야, 원래 식사 많이 안 하시잖아요.
와, 너무 먹었어. 네, 저, 저, 나오면 저 거의 밥을 안 먹거든요. 보이시죠? 이거 다 먹었어요.
와,
그리고 제가 아까보다 얼굴이 좀 어때요?
아니,
피부가 훨씬 화사해지지 않았어요?
자, 우리가 맛있게 멋지게 한 끼를 해치웠습니다. 자, 어, 저희가 마지막에 총평을 듣고 싶은데 총평을 듣기 전에 약간 냉정하게 조금의 디테일을 보태서 맛평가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네네. 음. 아, 네.
자, 그래서 맛, 가격, 그 다음에 건강.
음. 네.
저희가 전국 방방곡곡에 건강한 밥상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요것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지 않나 해서 제가 드리는 어, 미션과도 같은 질문입니다.
네. 음.
자, 평가를 해주시고요.
그렇죠.
자, 첫 번째 오 점 만점입니다.
음.
각 항목당 냉정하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음. 아, 네네네네네.
네, 자, 맛.
음. 맛. 네. 음, 맛.
맛은, 음, 사 점 드리겠습니다. 오 점 만점에 사 점.
우와.
네.
자, 그러면 일 점은 왜 빠졌어요?
아, 네. 이 점은 여기만의 이런 부분인데, 어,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 일 점을, 네.
음, 음식은 항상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점을 주셨다.
네네네.
굉장합니다. 자, 아, 자, 그럼 저희가 맛있게 먹으면 사실 저희가 고급 브랜디, 그 다음에 뭐 네이밍이 있다거나 아니면 장인이 만들었다든가 이런 제품이나 상품은 상당히 가격이 높습니다.
네네. 음. 네.
근데 저희는 음식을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이 음식이 오늘 드신 맛에 비해서
네. 네. 건강?
얼마나 가격이 얼마 정도였으면 또는 얼마 정도가 적당하겠다, 아니면 뭐 그것도 어렵다면 조금 비싸다, 싸다.
음. 음. 음.
사 인분에 칠만 원입니다.
아, 그래요?
네.
사 인분에 칠만 원, 팔만 원. 아, 팔만 원이래요.
팔만 원이라는 거예요. 팔만 원.
<laughs> 아, 사 인분에 팔만 원이면 괜찮네요.
네.
사 인분에 팔만 원이면 괜찮지 않아요?
네. 그쵸, 두당 이만 원인데.
어, 그럼 오만 원? 아니, 오만 원이다. 오 점.
오죠? <laughs> 정신 차리세요.
오 점. 네네, 네. 무. <laughs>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건강.
응. 네. 건강은 두말할 것도 없이 오 점.
그렇죠. 뭐 이건 제가, 제가 우둔한 질문을 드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자, 점수하시기 위해서 십사 점을 받, 주셨어요.
네. 음. 맞아요.
와, 십, 십오 점에 십사 점이면 이거 뭐 미슐랭 아닙니까?
오. 맞아요. 미-, 네.
그래서 저희가 먹은 맛을 또 기념하고 또 우리 사장님께 힘내시라고 또 우리가 준비한 뜻깊은 선물 기념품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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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자, 한번 가보실까요?
네. 또 증정해 드려야 되겠죠?
네, 제가, 내가 준비했습니다.
네.
마치 짠 것처럼.
어디? 네.
따라랑.
우와!
요거 들고 가 주십시오.
오! 볼까요?
네, 가십시오. 고고!
귀 음, 음식점은 ONN닥터티비의 건강밥상 온 건강한 맛집 음식, 어, 맛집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기 보란 듯이 딱 걸어 놓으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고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남원의 보전면에 맛있는 쏘가리 매운탕, 황제 쏘가리 매운탕 먹으러 왔습니다. 자, 오늘 이 기운을 발판 삼아 좀 더 다양하고 맛있는 전국 방방 곳곳의 맛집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